봅시다. 6번입니다. Y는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2하고 y는 x 더하기 k가 만나지 않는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요 두 개의 곡선과 직선이 이렇게 만나지 않는단 말은 이런 거죠. 따라서 x의 값이 없다라는 소리인 겁니다. 즉 만나지 않는 거기 때문에 둘이 연립했을 때 x좌표 없다, 교점이 없다, 뭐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. 그러면 여기서 x의 제곱에 플러스 3x 마이너스 2하고 x 더하기 k를 연립했을 때 만나는 교점의 x좌표가 없어야 된다. 근이 없어야 된다. 따라서 여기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판별식비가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으니까 0보다 작다라고 하면 되는 거죠. 따라서 이항하면 x의 제곱에 플러스 얼마? 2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k는 0이 되고, 여기서도 우리가 4분의 d를 쓸 수 있겠죠? 그럼 4분의 d를 쓰면 어떻게 되냐면 b prime 1 마이너스 ac가 되니까 플러스 2 플러스 k가 되고 얘가 0보다 작다라고 이야기하는 거니까 k가 얼마보다 작다? 마이너스 3보다 작다라고 이야기하면 간단하게 끝나는 거죠. 이 정도 확인하겠습니다.